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연세대학교 김태형, 최정인, 정세희, 문명재 교수가 이천십팔 년에 발표한 정부의 질과 규모가 국민의 객관적 주관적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서비스가 국민의 삶과 직결되어 있고 여러 국제기구들이 발표하고 있는 삶의 질을 측정하는 지표 중에는 정부의 정책 효과를 보여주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부의 질과 삶의 질은 함께 논의되어야 할 현대 사회의 주요 논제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국민 삶의 질의 영향 요인을 탐색하기 위해 이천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백팔십칠 개 국가를 대상으로 패널 분석을 실시한 결과 정부의 효과성과 정부의 규모, 그리고 생태계 건전성이 국민의 객관적 삶의 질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관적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요인으로는 정부의 효과성, 법의 지배, 인구수, 일 인당 지디피로 나타났고, 정부의 규모가 확대될수록 국민의 주관적 삶의 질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대국민 서비스 제공이나 정책 업무 처리의 효과성을 향상시키고 정부의 지출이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연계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래 사회를 대비하여 자연환경의 보존과 지속가능성을 추구하는 측면에서 생태계 건전성을 유지하고 향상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김태형, 최정인, 정세희, 문명재, 이천십팔, 정부의 질과 규모가 국민의 객관적 주관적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 지방정부연구, 이십이 권 일 호, 페이지 이백팔십일에서 삼백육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후원합니다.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